일단 집중하기 전에 알로에 한 입 마셔주면서.
알로에 주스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까요?
아니요, 알고 싶지 않습니다. 먹고 싶지 않아서요, 근데.
아니, 진짜 진짜예요.
아, 닥쳐요 그냥 좀 씨발.
아니 아니요. 알로에 주스를 먹게 되면은 이제 안에 알갱이가 있잖아요.
네.
계속 이제 입 한쪽에 햄스터 마냥 이제 그 알로에를 모으고 있습니다. 모으고 있다가 다 먹었을 때쯤 이제 국물이 이제 바닥에 조금 남을 거 아니에요.
네.
거기다가 남아놨던 알갱이를 모두 틀어 뱉어서 마지막 쫙쫙 섞어서 쪽쪽 먹어주면은 최강 궁극의 한 입이 완성됩니다.
아, 존나 더럽네 진짜. <laughs> 씨발.
<laughs> 진짜 존나 더럽네.
아,
오!
어, JK!
JK 아타크 첼리.
어, 씨발.
Oh my JKs.
오, 씨발.
어?
아, 죄송합니다.
아, 발목 나갔잖아요.
카프킥. 난
아,
그래서
모르겠고.
여기서 넣으면.
여기서 넣으면
여기서 넣으면 앞에 있는 피카츄 잡고 라이츄로 진화시키겠습니다. 이거 진짜 위험한 선택입니다. 사실.
진짜죠?
과연 지우가 피카츄가 라이츄가 되었다면 키웠을까요? 제가 봤을 때 아닙니다.
근데 왜 라이츄가 되면 안 키우죠? 왜 어린 왜 어리고 귀여운 피카츄만 좋아하는 거죠?
안 키우죠. 족같이 못생겼는데. 오리나 처먹어요 그냥. 아, 바로 엉덩이 한번 보여주기. 그래서 굴러서 엉덩이 보여주고 삥꾸삥꾸.
별풍선 몇 개짜리 리액션이죠?
네?
별풍선 몇 개짜리 리액션이죠?
<laughs> 철구니까 한 100개로. 나이스 기모디 히릿.
아, 이런 싸바싸 되겠냐고요 좀.
홈런.
저 박병호.
아, 공 드린 겁니다 제가.
아, 오늘 오야야야야야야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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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발. 오, 씨발. 막을 필요도 없었네 이 개 같은 거. 라도 힘들게 씨.
<laughs> 아, 이걸로 또 씨발. 아, 걸렸다 이거. 아.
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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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에? 아니 이 새끼 손흥민 이 시즌만 왜 씨발 왼발 5 아니고 3.9로 만들었죠?
공짜 시즌이라 그런가 봐요.
아, 미친 새끼. 넥슨 미친 씨발 라고 하면 안 되니까. 아니, 아니 저 이 새끼.
어, 막았어. <laughs>
아니 이 새끼 뭐예요? 거기가 누구죠? 이 새끼?
수루스와요.
아, 수루수아 미친 새끼.
<laughs>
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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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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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? 야, 야, 이런 씨발!
어?
야, 개새끼야! 씨발년아! 아니.
아, 개소리지 이건.
가자. 가자.
<laughs> 오!
끝까지 예측한. 아니, 파울 아니에요?
어? 오!
아, 씨발, 파울.
씨발.
<laughs>
<laughs>
아, 몰라. 꺼져.
나이스.
필요 없어.
여기서 넣으면
여기서 더 의민.
여기서 넣으면 바로 대출 받아가지고 비행기 프랑스로 예약한 다음에 음바페 만나게 해달라고 프랑스 대사관 가가지고 찡찡 되겠습니다. Let's go.
Let's go.
뭐죠, 호날두? 정자세로 멈춰가지고 명상 중인가요? meditation인가요? 김하온인가요? 안녕, 난 저기야지. 이름은 김하온, 직업은 traveler. 아, 되겠냐고요 좀. 아유, 어씨, 깜짝이야.
오.
미친 새끼.
골키퍼 없었으면 들어갔다.
그니까요.
어, 파비르디!
오! Let's go! 바로 엉덩이 보여주기. Let's go! 빵댕이로 그냥 이렇게 뭐 뿌직. Let's go!
땅바닥에 똥 싸고 자기가 밟아버리기.
<laughs> 첫! 아!
아니, 심판 없나요? 이 게임에?
없습니다. 이거 불탑니다.
네, 이거 노룰 모드입니다. 어,
아, 씨발. 야, 씨발. 아, 미친. 와.
오!
씨발, 깜짝이야. 미친 새끼야. 올려봐, 빨리 올려봐. 빨리 올려. 아, 발베르데 빨리 올려봐. 아무것도 못 하잖아, 어차피. 너 이렇게 개못 올리잖아, 너.
소달두!
오!
주드 벨링엄.
Oh my 카미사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홀리 쉣.
<laughs> 축구 하지마 이 새끼야.
아, 씨발.
저 카드 안 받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오! 씨발.
카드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졌지? 씨발.
어?
야, 어떻게.
퇴장이다.
너도 한 명 없이 해, 이 새끼야.
밸런스 맞춰주면서.
네, 한 명 없이 하겠습니다.
네,
맞춰주면서.
말디니 술 친구 만들어주면서
<laughs> 여기잖아. 아! 씨발.
라릴리 산책 한번 해주고 박지성 라라리리리 이렇게 돌아다닙니다.
<laughs>
라리리 라리리.
나이스. 나이스. 강 주라고, 씨. 너도 나가. 여기서 넣으면,
넣으면
여기서 넣으면.
여기서 넣으면 또가스 진화 안 시키는 또가스로만 해가지고 포켓몬스터 시작하겠습니다. 포켓몬 다 버리고.
진짜요?
네네, 또가스 100렙 키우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레스, 슛!
이거 막아버리고.
어머! 진짜, 씨발. 슛이나요? 혹시 뭐 이거 엑조디안가요? 5장 모으면 저 갑자기 게임 종료되면서 지나요, 제가?
아니면 이제 카드 안 먹겠습니다.
아니, 지금 수비수 3명, 4명 중에 3명 나갔어요.
이 게임은 무효다. 이 게임은 무효다. 토토충들에 의한 불법 도박 시스템에 의한 무효다. 어뷰징이다.
2명밖에 없는데 누가 abusing 한 거죠?
아, 씨발, 제가 했습니다. 제가 패에다가 사실 지금 돈 걸어놔서 일부러 진 겁니다. 아, 씨발아. 아니, 씨발.
아니,
말 뛰게 해줘요.
또 레드. 4명 나갔고요.
아니, 축구 선수인데 못 뛰어. 여기서 넣으면
여기서 넣으면 지금까지 태클 걸어서 퇴장 당한 애들 팔겠습니다. 방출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방출입니다.
네, 거기서 넣으면
싹.
아유.
대구대굴.
오. 어?
와, 이 씨발. 흥민아.
오!
오! 와, 씨발, 리치야. 아, 씨.
오!
좀 씨발년들아.
잡나요?
띠띠띠띠띠띠.
아.
<laughs>
이 개 같은 거.
씨발, 게임 한 번에 15분을 넘게 하고 있네.
씨발,
뒤지세요, 그냥.
<laughs>